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새롬입니다. 오늘 르노코리아 그랑콜레오스 이제 전시장이 이제 오픈이 됐는데요. 그래서 제가 한번 전시장이 오픈된 차가 어떤 건지 한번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이 자동차의 전시장을 방문할 때마다 대응하는 그 직원분들은 이 사람이 차를 살 사람인지 그냥 구경하는 사람인지 판단을 하면 안 됩니다. 왜? 이런 느낌 손님도 알기 때문이죠. 비록 나 구경했지만 좋은 차를 만나서 마음에 든다면 차량 교체 시기를 빨리 앞당겨주니 미래의 고객이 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함부로 반발하면 안 돼요. 르노 그랑 콜레오스는 회사의 사활을 걸고 출시한 차입니다. 하지만 이 미묘한 사건으로 인해 이슈가 되고서 고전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그게 아닙니다. 차가 얼마나 좋은지를 판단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관심을 가지면 안 됩니다. 이 차체 크기를 볼 때 그랑 콜레오스는 중형 SUV입니다. 세월이 가면서 중형 사이즈는 중형이라고 하면 안 될 만큼 크기가 자라나고 있습니다. 비교 대상은 현대자동차의 산타페와 기아 소렌토가 있지만 수치상 비교하는 것보다 느낌만 봐주시길 바랍니다. 큼직한 르노 신형 로상주 로고가 저는 마음에 듭니다. 근데 콜레오스가 이게 무슨 뜻일까요? 불어라고 좀 생각이 드네요. 그리스어로 칼집이라고 합니다. 큰 칼집? 이게 무슨 뜻이지? 큰 의미는 두지 않도록 할게요. 자, 테일게이트를 개방해 보면요. 전동식으로 열리는 테일게이트가 올라가는 속도는 약간 느린 듯한데 안전한 속도입니다. 안쪽에 닫힌 버튼이 오른쪽에 배치되었고요. 그리고 잠금 버튼이나 테일게이트 안쪽에 안전 램프는 보이질 않습니다. 테일게이트나 트렁크가 개방되면 단순히 물건을 넣고 꺼내는 일뿐만 아니라 도로에서 비상시 개방할 경우 뒤차에게 알리는 역할도 합니다. 따라서 테일게이트가 열리면 위쪽에 빨간색 램프를 설치한 차량이 있다면 따봉이겠죠. 루프는 블랙 칼라로 또 투톤 루프가 적용된 차입니다. SUV답지 않게 매끄러운 면은 루프에 무거운 짐을 올리는 일은 하면 안 되겠습니다. 근데 이번엔 좀 아쉬운 게 하나 있죠. 선루프 사용이 없다는 거. 참고로 현대 산타페 루프는 이런 식으로 강성을 높여 루프에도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투톤 루프는 매끄러운 면이 정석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 에스프리 알핀 트림입니다. 전시장 그랑 콜레오스는 에스프리 알핀 트림이고 최상위 트림입니다. 영어도 어려운데 르노는 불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름과 트림 명칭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랑 콜레오스의 측면을 보면 스타일이 괜찮습니다. 전장이 4780mm이고 휠베이스는 2820mm로 넉넉한 것을 보면 실내가 상당히 넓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해당 차는 그랑콜레오스 이테크 하이브리드로 1.5 터보 엔진과 듀얼 모터 시스템, 100kW 구동모터, 60kW 보조모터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복합 연비는 15.0, 20인치 타이어 기준입니다. 그런데 하이브리드 특성상 고속도로보다 도심 연비가 적은 편인데 그랑콜레오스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고속도로 연비가 더 좋습니다. 메인 모터가 100kW나 되니 고속에서도 모터 개입이 잘 되는 듯 합니다. 자, 연료주입구는 우측에 배치합니다. 이것은 좌핸들의 정석이죠. 우측 통행을 한 우리나라는 유럽과 마찬가지로 우측에 연료주입구를 만드는 것이 맞습니다. 지금은 상관없지만 도로의 바깥쪽에서 주행하는 탓에 이렇게 만드는데, 현대 기아의 경우 자동차 개발 초기 일본차 기술 전수받은 탓에 아직도 왼쪽 주유구를 고수하고 있습니다. 최상의 트림이라 타이어 휠 사이즈가 245, 45에 R20, 20인치나 됩니다. 그 뒷문부터 한번 열어봤는데요. 묵직한 무게감 그리고 은빛으로 제작된 문짝은 매끄럽고 깔끔합니다. 그리고 놀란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문짝이 힌지 경첩이죠. 무려 단조로 만들어진 것을 적용했습니다. 일반적인 대류 브랜드 차량에서는 이런 힌지를 적용하지 않습니다. 벤츠, BMW, 볼보도 그렇고 제네시스에도 이런 힌지가 적용됩니다. 안쪽에 숨어있는 곳이라 유심하게 안 보면 잘 모르는 곳인데 의외로 신선한 충격을 그랑콜레오스에서 받았습니다. 차대 번호가 들어있는 스티커는 B필러 아래쪽에 있는데 차량 총 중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타이어 공기압은 표시되어 있지 않네요. 자, 이제 실내 환경을 한번 볼까요? 그랑콜레오스의 대시보드는 3개의 모니터 12.3인치가 3개가 있습니다. 마치 벤츠 S클래스의 하이퍼스크린 같지만 오히려 좋은 기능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도 맵은 국민 내비게이션 T맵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미러링은 불필요하지만 미러링 기능도 들어있습니다. 스마트 키 디자인은 이렇게 생기는데 로장주 이미지를 최대한 살린 것 같습니다. HUD도 적용이 되어 있고 전시 표현되는 이미지는 확인은 못했지만 저는 솔직히 HUD 별로 선호하지 않아서 별 관심은 없었어요. 자, 가장 궁금한 부분은 이것인데요. 디스플레이가 3개가 되지만 동승석에 있는 디스플레이가 운전석이 보이면 안되게 설계했는지 궁금했습니다. 이유는 운전자 시야를 뺏기 때문이고 안전상 운행 중에 동영상 유튜브에 대해 시청을 하면 안되죠. 역시나 운전석 시야에서는 동승석 앞에 모니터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얼굴을 동승석 쪽으로 들여다보면 이렇게 보입니다. 그냥 태블릿이 설치된 느낌이라고 할까? 다시 운전석에서는 안 보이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세 개로 분할된 터치스크린은 미러에서 위치 이동이 됩니다. 중앙의 TV 내비게이션은 운전석 클러스터로 이동할 수 있는 기능. 이거 손가락을 세 개로 움직여야 됩니다. 세 개. 두 개 아닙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의 ADS 버튼은 왼쪽에 배치해 있습니다. 누차 말하지만 저핸들 차량은 ADS 버튼을 왼쪽에 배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ECM 프리니스 룸미러가 적용되어 있고 하이패스는 미러 상단에 심카드를 삽입하는 곳이 있습니다. 카드형이 아니니 심카드 하이패스로 신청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운전석 좌측 RN 라이트 조사각 조절 조그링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것의 용도를 알아도 잘 사용을 않지만 승차 인원 및 후륜에 무거운 짐을 실을 때 라이트 조사각을 조절해야 할 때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게 선바이저인데요. 측면 창문 넘기면 연장이 되지 않습니다. 구형 QM6는 연장이 되는 걸로 기억되는데 측면의 빛을 가릴 때 유용한데 연장이 되지 않는 선바이저는 사실상 무용지물입니다. 이 부분은 좀 개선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디자인과 재질은 고급스럽고 마음에 듭니다. IMS 버튼이 있지만 후륜시 미러 하향 기능은 없네요. 2열은 reclining이 됩니다. 후석 에어 벤트와 열선은 터치로 작동합니다. 후석 안전벨트는 폴딩 시 간섭이 없고 덜렁거리지 않게 고정시키는 홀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2열 폴딩은 6대4로 가능한 당당히 넓습니다. 좀 감성이 좀 느껴지죠. 후드 개방은 두 번 당겨야 후드가 오픈됩니다. 대신 안전고리는 없습니다. 가스시 쇼바로 리프트가 up이 됩니다. 후드 안쪽에 방음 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그랑콜레오스 E-TECH 하이브리드 시스템 보조 배터리는 보이지 않고 메인 배터리에 보조 배터리 영역이 있습니다. 브레이크는 당연 전자식으로 적용되어 있고요. 1.5 터보 엔진이라 엔진 크기는 아담한 편이고 상당 크기의 냉각수 보조 탱크와 캡이 두 개나 있는 것이 신선했습니다. 그리고 머플러 컷단의 크기는 엄청난 크기입니다. 후륜 서스펜션은 multi-link로 되어 있고요. 여기까지 이제 구경했는데요. 르노 그랑콜레오스 실차 보고 누구나 한번 자세히 한번 들어보면은 신선한 충격을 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국내 중형 SUV에서 가장 인기 많은 차량 쏘렌토 하이브리드와 견줘볼 때 상품성은 나름 괜찮아 보입니다. 자, 이제 오늘의 영상은 이게 콜레오스를 선택을 할 것인지 쏘렌토를 선택을 할 것인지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판단은 고객님께 직접 하시는 거고요. 선택을 잘 하셔서 미래에 한번 생각을 해보고 어떠한 것이 좋은지 그리고 연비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아주 신중하게 결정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첫수로 배가 부를 수 없지만 악재를 넘겨 한 단계 도약하는 발판의 차량이 되길 기대해 봅니다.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